안녕하십니까. 점보토익 대표 강사 롸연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사월 십일일 정기평가 토익 시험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우선은 시험을 이렇게 끝까지 잘 보셔가지고 여러분들 <laughs> 어떻게 너무너무 수고했고요. 아, 어땠습니까? 아, 이번에 시험이 그 여러분 표현에 의하면은 물토익입니까? 불토익입니까? 아, 뭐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이 열심히 했다면은, 그죠? 뭐 열심히 공부해서 많이 나왔다면은 그것이 뭐 물토익이 되겠고, 좀, 아, 내가 학습한 게 많이 안 나왔다 그러면 그것이 뭐 불토익이 되겠죠. 전반적인 평을 보게 되면은 엘씨 같은 경우는 이제 파트 원은 그때 여러 번 얘기하지만 앞으로도 그럴 것 같습니다. 파트 원을 이제 더 이상 무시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문제가 한두 문제가 꼭 이렇게 이슈가 될 만한 것들이 나오고요. 이번에도 아마 오 번인가 육 번인가 아, 하는 좀 약간 어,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좀 출제됐고요. 파트 투 같은 경우는 뭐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항상 긴장의 끈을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또 역시 답으로 나오는 것이 이제 우회적 표현으로 정답으로 상당히 많이 정말 이제 대화 던지면은 뭐 로봇처럼 이 딱 던지면은 뭐 이렇게 정답, 정답으로 나, 이끌어지는 정례화된 정답보다도 이제는 대놓고 이제 우회적 답신으로 어, 상당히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삼, 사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이 저번 때 저번 삼월 그, 아, 이십팔 일 토익 시험을 보신 거와 비교를 굳이 하자면은 그때 비해서는 상당히 좀 아주 어, 수월하게 원활하게 문제를 풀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오늘 수업은요, 어, 수업이라기보다는 어, 토익 평, 총평 같은 경우는 아, 파트 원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 육, 칠에 관련돼서 좀 이제 느-, 어, 좀 이제 주요 표현으로 아, 좀 같이 총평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원 같은 경우는 좀 기억에 나는 대로 좀 여러분하고 같이 아, 공부를 좀 하, 어, 이제 조금이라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어, 저번 시간에 우리가 저번 시간에 그 삼월 이십팔 일 날 정기평가 토익 시험을 보신 분 아시겠지만은 이 총평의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한테 또 새삼 느끼게 되는 것이, 나왔던 표현이 정말 대단히 흡사하게 또 정답으로 그 다음 시험에 또 토익으로 어, 문제로 또 출제가 되는 경우가 있다 이겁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어, 제가 삼월 이십팔 일 날 또 똑같은 그림을 지금 보여드렸는데 그 똑같은 그림에서 그때는 정답이 press, pressing a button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press a button 해가지고 버튼을 누르는 것으로 출제가 정답이 나왔다면은, 자, 이번에는 이제 push a button으로 이제 저 시험에 또 출제가 된 걸로 알고 있죠. 그렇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벤치에서 쉬고 있다는 표현으로 resting a bench 해가지고 아, 벤치에서 쉬고 있다는 그 rest라는 표현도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노트를 하고 있다는 taking notes라는 표현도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들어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제가 이게 오 번인지 육 번인지 가물가물한데, 아, 지금 이제, 아, 이제 사물, 딱 정확하게 사람 그림이 아니라 사물만 보였을 때도 이제는 정확하게 위치 파악에 관련된 전치사를 분명히 알고 들어가야 되겠다. 그럼 예를 들면은 뒤라는 표현이 behind라는 그런 표현, 그런 다음에 앞이 in front of, 그 다음에 옆이 뭐 beside 또는 by, 그 next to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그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들어가는 부분을 이제는 지금 이제 해당 문제를 통해서 전치사 표현에서 그걸 한번 익히고, 그 다음에 파트 원에서도 그런 어떤 어, 표현들을 전치사가 만약에 그 장소로 앞, 뒤, 옆, 뭐 건너편, 뭐 가로질러 이런 표현들 같은 경우는 꼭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은 해당되는 그런 부분을 좀 같이 이제 보시고 이런 부분까지 잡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 걸 보시게 되면은 파트 파이브하고 식스하고 세븐에서 파트 파이브 위주로 조금 여러분하고 같이 좀 더 디테일하게 좀 잡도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제 품사를 조금 나눠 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이번에는 재귀대명사가 출제가 됐습니다. 그렇죠? itself가 아마 정답으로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명사로 정답이 나왔을 때 아, complications, 그다음에 durability 이런 어떤 단어들이 출제가 됐고요. 복합 명사로 contract negotiations, 그렇죠? 이런 것이 이제 출제가 된 것 같습니다. 참고로 복합 명사 같은 경우는 명사 일하고 명사 이가 하나로 합쳐서 이제 하나로 굳혀진 단어를 우리가 복합 명사로 하는데 그 복, 명사입니다. 어차피 명사이기 때문에. 하지만은 복수를 항상 두 번째, 두 번째 단어에다가 둔다라는 것도 같이 알고 들어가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형용사가 이제 이번에 출제가 어떻게 또 나왔는지 같이 좀 보도록 하면은 형용사에서 이제 첫 번째에서 이제 이제 lightweight and easy to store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가볍고 보관하기 쉽다라는 표현으로 아마 easy가 정답으로 출제가 됐고, 그런 다음에 좀 중요한 표현인데요. 뭐뭇이 clear라는 단어가 be clear of가 뭐뭇이 없다, 그냥 깨끗하게 하다라는 표현으로 뭐뭇이 없다, 그죠? 없다라는 표현으로 같이 이런 표현으로 아마 정답이 출제가 된 거 혹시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지금 그런데요. 이런 표현들이 과거에 다 빈출 표현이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이렇게 나오는 표현들도 대단히 좀 흡사하게 과거에 또 어, 출제가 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아, 지금 이제 어, 뭐 총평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또 다음 토익 시험에 볼 때도 또, 어, 또 누가 합니까? 또 이렇게 또 비슷하게 출제가 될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표현들은 꼭 여러분들이 토익을 졸업하기 전에는 꼭 총평 시간이 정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이 내용들을 꼭 머릿속에 기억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부사로 이제 출제가 된 걸 이제 정리를 하면은 사실 부사가 품사 문제에선 제일 압도적으로 뭐 정말 압도적으로 좀 요새 많이 더 출제가 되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weekly라는 단어로 이제 정답이 출제가 됐고, 이제 그 문제에서 뭐 every Monday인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weekly를 정답으로 골랐던 그런 맥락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weekly가 정답이었고, 적극적으로라는 표현으로 우리가 actively가 있었는데 사실 actively 같은 경우는요. 어 이제 뭐 일부 이제 선생님들하고 뭐 이제 뭐 이게 덩어리 표현으로 같이 기억을 하라라고 얘기를 하고 실제 뭐 출제로 많이 되곤 있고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찾다란 표현으로요. look for 하고요. 그 다음에 find out, 그 다음에 seek, 그 다음에 search for 해가지고 이게 다 전부 다 이제 찾다란 표현이고 이제 우리가 얘는 타동사, 얘는 이제 자동사로 이렇게 들어가서 아 이제 actively seek 이렇게 해가지고 적극적으로라는 단어로 이렇게 이제 이게 파트 파이브에서도 출제가 된 적도 있고 파트 식스에서도 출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 이제 우리가 뭐 보통이 아닌 이란 맥락으로 unusually 특이하게라는 표현으로 부사가 또 출제가 된 적이 있었죠. 자, 그런 다음에 비교급 강조부사라고 들어가는 이 내용은요. 아, 소, 어, 우리가 딱 보시게 되면은 이걸 어디다가 적어야 될지 more than, 뭐 er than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에 바로 이제 비교급 강조해가지고 꾸며줄 때 훨씬이라는 표현으로 even, much, still, a lot, far. 뭐라고요? Even, much, still, a lot, far. 그 다음에 상당하게라고 들어가는 이 부사인 같이 한번 입을 열어볼게요. Considerably 시작. Considerably. 그 다음에 significantly 시작. Significantly. 뭐 이러한 부사들이 비교급 강조로 상당히 많이 출제가 되는데 사실 요 내용은요. 토익 공부하는 어, 우리 토익 공부하는 친구들 치고는 너무나 많이 출제가 됐기 때문에 이제는 거의 뭐 툭 던지면 툭 나올 수 있도록 어떻게 even more, much more, still more, a lot more, far more, considerably more, 뭐 significantly more 이렇게 묶어서 같이 비교급 강조로 꼭 기억을 하고 들어가세요. 이게 뭐 매번 출제가 되는 건 아니지만은 과거의 토익 시험을 봤을 때 어, 그 일 년에 한 보통 대여섯 번을 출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우선 정말 많이 출제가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꼭 같이 기억하고 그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nevertheless 이런 것도 이제 시험에 답으로 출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이 부사 같은 경우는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단어 이것도 부사입니다. 결국은 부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동사 앞에 이렇게 또 들어가서 들어가서 어, 여러분들이 이게 엄밀히 따지면 이걸 우리가 그 접속 부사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접속 부사라는 거는 이 부사가 마치 문장과 문장을 연결을 하는 것처럼 보인다 해가지고 마치 접속사처럼 보인다 해서 접속 부사인데 태생이 그냥 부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사는 보통 이렇게 아, 문장과 문장을 읽을 때는 보통 컴마를 써서 들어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문장, 그다음에 컴마, 그다음에 문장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지만 이게 아, 뭔가 이렇게 동사를 꾸며가지고 여자리, 여기 자리에 들어가도 되는 거니까 이것도 같이 기억을 하고 들어가세요. 알겠죠? 다 이제 출제가 됐던 그런 단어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또 부사로 이제 또 기억하는 그런 단어가 또 뭐가 있었냐면은 intentionally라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계획을 갖고 의도적이라는 표현으로 같이 한번 입을 열어볼게요. Intentionally 시작. Intentionally 시작. Intentionally. 그렇죠? 영어는 자꾸 입을 열어야 됩니다. 이거 양반같이 이렇게 딱 이렇게 팔짱 끼고 하면 안 돼요. 자꾸 입을 열면서 어린아이같이 자꾸 입을 따라 열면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she never intentionally hurt anyone 해가지고 고의로 상처를 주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맥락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문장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런 다음에 또 overly라는 단어가 시험 보시면 아시죠? 그렇죠? 몹시 너무나라는 뜻입니다. overly 시작. overly 시작. overly 좋아요. 그래서 we think you are being overly optimistic에서 너무 낙관적이라고 생각한다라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동사 같은 경우에서 동사 같은 경우에 우리가 무엇을 집중하다라는 표현으로 concentrate on 이렇게 또 출제가 됐습니다. 자, 먼저 그 아, 뭐라 그럴까? 이 전치사 on은요. 이 그 여러 가지 용례가 뜻이 있지만은 전치사 at과 함께 at도 대단히 많은 용례가 있는데 이게 뭐 화살 과녁이 있다고 합시다. 화살 과녁이 있는데 그 정 가운데가 그냥 바로 on, at, 뭐 aim at, focus on, concentrate on 뭐 이런 식으로 좀 더 구체적인 어떤 주제거리를 바탕으로 쓰는 용례로 뭐뭇에 대하여라는 뜻으로 쓸 수도 있는 그 용례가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기억을 하고 들어갈 줄 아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같이 한번 입 열어볼게요. concentrate on 시작. Concentrate on 좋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철회하다라는 표현으로 여러분 제가 항상 너무너무 강조하는 것이 뭐냐면 동사를 암기할 때는 백 퍼센트 이것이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꼭 구분을 해서 암기를 하라라고 제가 엄청나게 강조합니다. 그렇죠? 동사가 먼저 돼야 돼요. 동사가 먼저. 그래서 동사가 암기할 때 그냥 막상 그냥 무턱대고 무슨 뜻으로만 기억하면 안 되고 무엇을 하다라는 을을이 있으면은 꼭 다, 뭐 뭐 세상에 백 개가 만약에 타동사라면 정말 압도적으로 한 구십, 한 열여섯, 일곱 개가 거의 타동사고 뭐 한 세네 개가 뭐 자동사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자동사가 어 좀 적으니까 자동사를 먼저 우리가 흡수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거의 다 타동사니까 그렇게 같이 암기를 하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근데 동사가 한 동사가 자타동사가 또 구분이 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제는 여러분들이 진짜 정확하게 공부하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이제 바로 철회하다는 표현으로 withdraw from이 있었는데요. 많은 친구들이 거기에 abandon이라는 단어를 고른 것 같아요. abandon은요. 지금 여기서도 또 그걸 강조하는데 abandon은 이제 무엇을 포기하다입니다. 타동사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무엇을 포기하다. 그러니까 give up 같은 뜻이죠. 그러니까 abandon은 뭐라고요? 타동사. 무엇을 포기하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뒤에 from이 나와가지고 withdraw를 고르는 맥락의 문제가 기억이 나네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만약에 withdraw from 안다면은 바로 찍고 넘어가면 되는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해석을 통해서 바로 들어가는 순간 동사의 용례의 어휘를 딱 물어봤을 때 오히려 이런 문제는 해석을 해서 문제가 풀 게 있고 해석을 하면 오히려 낭패볼 문제가 있다라고 제가 수업 시간 때도 여러 번 얘기하는데 전형적인 그런 패턴의 문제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렇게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어, are situated가 있었는데요. are situated가 어디에 위치시키다라는 표현인데 아, 이것도 혹시 또 친구들이 헷갈릴까봐 located가 또 보기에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locate는요, 무엇을 찾아내다예요. 무엇을 찾아내다. 그러면 situate가 어디에 위치시키다라는 표현으로 그것을 이제 정확히 여러분들의 뜻을 알고 헷갈릴 것 같아서 제가 이것도 같이 한번 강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가 요거 세 개가 아마 좀 많이 실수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오케이? 그래서 그런데 요 표현이 과거에도 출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많이 나오는 표현이니까 꼭 기억을 하시고, 특히 제가 여러분한테 주문을 하는 건 뭐냐면은 동사를 꼭 자타동사로 구분해서 암기를 해라. 동사, 그러니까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그 다음에 이어동사, 그러니까 이어동사는 또 동사 플러스 전치사를 하나의 동사로 우리가 취급하는 걸 이어동사라고 하거든요. 뭐 용례가 좀 그렇긴 하지만은 용례를 뭐, 뭐 이거 뭐 다 알 필요 없다 이렇게 또 일부 <laughs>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정확하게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동사 플러스 전치사, 예, 자동사, 그 다음에 또 이어동사, 그 다음에 타동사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알고, 사실 이거를 요새 지금 출제가 요런 방향으로 모르면은, 그러니까 애매하게 하면은 그냥 자꾸 덩어리로 무턱대고 암기하면은 오히려 또 큰 코 다치는 그런 문제가 나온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좀 구분을, 자타동사를 반드시 구분해서 암기를 하자는 거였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전치사가 또 이제 upon, 뭐뭐 하자마자가 또 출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upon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접속사로요. because라든지 <laughs> 그렇죠. 접속사 같은 경우 정기평가 토익 시험 볼 때 롸연샘하고 같이 공부할 때요. 이 접속사라는 것에 중에서, 그렇죠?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뭐 비록 뭐뭐 하더라도 이 although랑 although, although 하고요. 그다음 물론 even though 이거 하고, 그 다음에 뭐뭐 왜냐하면이라고 들어가는 because하고, 그 다음에 예를 들면은 now that 하고요. 동의어죠. 그렇죠? 우리 그 다음에 since, as 요거 네 개 접속사, 물론 전치사도 있고요. because of라든지 뭐 owing to 이런 것들. 아, 우선은 접속사가 나왔으니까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 although하고 even though 하고요. because에 관련된 이 동의어 표현은 실토에서 정말 글쎄요. 이게 어느 정도 출제가 정답으로 또 출제가 되냐면은 그냥 시험을 그냥 거의 봤다면 꼭 정답으로 그냥 나오더라고요, 요새. 근데 이게 최근뿐만 아니라 옛날 토익부터, 뭐 옛날 토익이라까지 뭐 그런 거 없지만은 그 토익이라는 시험 자체에서 워낙에 답으로 좋아하는 접속사 전치사 중에서 압도적으로 정말 제일 많이 좋아하는 것이 때문에, 왜냐하면 그거하고 비록 뭐뭐 하더라도, 지금 접속사만 적긴 했지만은 제가 이걸 아마 그 뭐 앞으로도 앞으로 또 있을 토익에서도 아마 제가 이거를 그냥 대놓고 또 적지 않을까 정도로 생각이 듭니다. 왜냐?
과거에도 거의 매번 제가 적었거든요. 그러니까 우선은 꼭 알고는 계십니다. 알겠죠? 오케이? 어느 정도냐고요? 그럼 먼저 정답 의심 먼저 하고 가세요. 정답을 먼저 의심부터 하고 아니면 다른 거 들어갈 정도로 정말 정답으로 많이 나왔으니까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뭐 하기 위해서 뒤에 이제 우리 가능성의 조동사랑 같이 어울려 쓰이는, 근데 무조, 무조건 가능성의 조동사 can, 그 다음에 could, 그 다음에 may, 그 다음에 뭐 요 정도 어, 무조건 이 조동사가 꼭 있어야지만 so that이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하지만 요걸 바탕으로 so that하고 in order that이 뭐뭐 하기 위하여라는 뜻으로 같이 또 이렇게 쓰이는 경우가 대단히 많이 있으니까 아, 이제 전체 접속사 편에서 이것도 대단히 또 디테일하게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so that can 이렇게 이제 우리가 암기를 보통 이제 일부 서적에서 또 이제 일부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많이 아, 암기를 시키는 이유는 그렇게 해서 출제가 정말 많이 나왔던 건 사실 맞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암기하시고 so that만 암기하지 말고 그 다음에 in order that, 그 다음에 so that 이것도 같이 어, 뒤에 이제 접속사로 뒤에 문장 이제 문장으로 이끌고 그 다음에 보통 can 정도까지 해서 뭐뭐 하기 위하여로 같이 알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그렇게 잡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and 출제가 등위 접속사 나온 것도 기억이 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아, 파트 식스가 아마 유독 여러분들이 조금 난이도가 어렵다고 아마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파트 식스가 어느 왜 어렵다고 느껴졌냐면은 유독 다른 시험보다 어, 다른 시험 때보다 파트 식스가 지문이 좀 엄청나게 좀 엄청나게까지는 아니지만 좀 마치 뭐라 그럴까 독해처럼 길게 나왔어요. 그렇죠? 그러기 때문에 아 이제 파트 식스에 대해서 이게 좀 길게 나왔다는 것은 더 이상 여러분들이 이렇게 짧은 독해 지문에서 빈칸 빵꾸 이렇게 네 개 채우는 것이 아니라 진짜 독해를 이 전방위적인 독해를 첫 번째부터 첫 번째 줄부터 쫙 내려가 가지고 그 내용의 흐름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그 스타일로 과거에 비해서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파트 식스, 이제 제 생각에는 파트 식스가 뭐 하나의 영역이 아니라 그냥 파트 세븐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독해 지문이 상당하게 길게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이 육 할 때 어, 사실 오를 해야지 육을 하고 육을 해야지 칠을 하는 거죠. 마치 파트 투가 돼야지 쓰리가 되고 포가 되는 것처럼 우선은 그렇다면 뭡니까? 정확하게 그 기반을 엘씨에서는 파트 투를 잡고 이제 그다음에 알씨에서는 파트 파이브를 정확하게 잡고 그걸 바탕으로 점점점 늘리는 그런 연습을 좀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리고요. 그다음에 이제 파트 세븐 같은 경우는 오히려 파트 식스가 난이도가 조금 지문이 길었기 때문에 단일 지문 같은 경우라든지 뭐 이중 지문, 삼중 지문은 보편적으로 저번 시험보다는 좀 난이도가 평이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좀 보고 그다음에 이제 동의어 부분에서 제가 이제 좀 같이 여러분하고 우리가 그 동의어는요, 사실 이 뜻이 무조건 이렇게 들어간다가 아니라, 이 뜻이 무조건 이렇게 간다는 게 아니라 그 독해 지문에서 그 독해 상황에서 가장 흡사한 유의어를 고르라는 겁니다. 엄밀히 따지면은요, 여러분들이 그, 그 동의어를 고르세요, 유의어를 고르세요라고 들어가는 그 문제는 보기 A, B, C, D가 보편적으로 그 뜻이 다 영영사전을 보게 되면 거의 다 그 뜻을 다 합, 그 뜻을 다 포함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독해 지문에서 가장 어, 유의어로 대단히 유사하게 들어가는 것으로, 예를 들면은 그 우리 그 이번 시험에서는 체크가 바로 이제 확인하라는 뜻으로 look at으로 아마 출제가 됐고, adjust가 이제 바로 이제 리페어, 그렇죠? 이렇게 또 출제가 됐고, 그 다음에 meet the deadline, 얘는 그 이제 세븐을 떠나서 엄청나게 파트 파이브, 식스에서 meet이라는 단어가 이제 만나다가 아니라 충족하다, 만족하다는 뜻으로 satisfy가 출제가 된 경우가 있었는데, 사실 근래 토익 시험에서도 대놓고 그냥 meet이 그냥 meet이 그냥 우리가 만족, 충족하다라는 뜻으로 만족하다, satisfy로 출제가 된 적이 사실 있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meet the deadline에서 우리가 마감일을 우리가 만족, 충족하다라는 표현으로도 기억을 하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어 사실 meet 대신에 우리가 이렇게 satisfy 이것도 같이 기억을 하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 오늘 총평을 통해서 여러분하고 지금 이 내용이 좀 짧고 굵, 굵은 <laughs> 좀 짧다, 짧다면 좀 짧을 수도 있고 이제 조금 이제 뭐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이 시간이 다음 시험 토익 시험 볼 때, 그러니까 우리가 사월 이제 이 차 시험 볼 때는 분명히 이 내용이 너무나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총평 내용을 싹 이렇게 한번 어, 시험 보기 전에 한번 딱 보고 한번 들어가시면은 분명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도움이 된다는 거는 우선 직, 아주 점수에 아주 긍정적으로 영향이 미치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총평 내용들을 꼭 차곡차곡 쌓아가지고 시험 보기 직전에 한번 딱 정리해서 보시는 거를 개인적으로 라이언쌤은 정말 여러분 추천합니다. 자, 오늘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좀 준비를 했고요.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 아, 여러분하고 항상 이제 토익 공부할 때 저 라이언쌤이 여러분이 또 토익을 더 빠르고 정확하게 졸업시키기 위해서 항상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절대적으로 항상 그 열심히 한 만큼 그대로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 시험이 조금 약간 아쉽다 그러면은 아쉬운 부분을 빨리 보완해 가지고 다음 시험 볼 때 빨리 이제 이제 우리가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너무 잘했다 해가지고 내가 이제 목표가 팔백 점, 구백 점 이렇게 뭐 그 이상으로 갔는데 이제 사백 점, 오백 점에서 육백, 칠백으로 올라갈 때, 그래서 그 어떤 뭐 그렇게 올라갈 때서 너무 또 좋아하지 <laughs> 말고 그래서 약간 겸손의 미학으로 차근차근 step by step으로 올라가면서 이게 나름대로 그 전략을 맞춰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분명한 거는요, 사백에서 오백, 오백에서 육백, 육백에서 칠백, 팔백, 구백 뭐 이렇게 그 이상으로 가실 때는 그만큼 배에 배에 배, 배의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아, 너무나 수고했고 오늘 사월 십일 일 총평 시간은 라이언쌤과 함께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그럼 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